안녕하세요. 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수집하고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질투입니다. 시작합니다. 시기는 증오보다 더욱 비타협적이다. 라 로슈코프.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고 질투하지 말며 내가 남보다 낫다고 교만하지 말라. 우바 세계경. 질투는 천의 눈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하나도 올바르게 보지 못한다. 유태격언. 질투는 영혼의 심술. 존 드라이든. 세상 사람들은 나보다 나은 사람을 싫어하고 나에게 아첨하는 자를 좋아한다. 소학. 시기와 질투는 항상 타인을 쏘려다 자신을 쏜다. 맹자. 질투심만큼 사람들의 시각을 예민하게 하는 것도 없다. 토마스 퓰너. 질투로 인해 행복해지는 사람은 없다. 그라시안. 질투심만큼 사람의 마음속에 단단히 뿌리 박혀있는 감정도 없다. 리차드 브린슬리 셰리던. 질투가 심한 사람은 쇠에 녹이 슬어 형태가 상하듯이 자신의 성질에 의해 모양이 상한다. 안티스테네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